관심입니까? 아니면 일치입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갈라디아서 2장 20절. 영적으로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은 죄성이 죽었다는 증서에 서명을 하는 것이며 감정적인 표현과 지적인 믿음을 모두 동원해 죄성, 곧 나 자신의 권리 주장을 버리겠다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고 말합니다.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닮기로 작정하였다거나 그분을 따르기를 노력할 것이다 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로 일치되어 십자가에 못 박혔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이러한 영적인 결정을 내리고 그 결정에 따라 행하면 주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상에서 이루어 놓으신 모든 일들이 우리에게 역사하기 시작합니다. 기꺼이 나 자신을 온전히 주님께 드리면 성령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을 내게 부여하십니다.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라 사람의 개성은 여전히 남아있지만 그 마음을 다스리던 성향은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그의 몸은 여전히 같지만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던 과거 사탄의 권세는 제거됩니다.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내가 원하는 삶도 아니고 기도를 통해 소원하던 삶도 아닙니다. 지금 이 죽을 육체 가운데 사는 삶을 말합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이 볼 수 있는 삶으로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삶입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바울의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께서 바울에게 부여하신 믿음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 소유하셨던 믿음입니다. 이 믿음은 모든 의식적인 경계를 넘어서서 하나님 아들의 믿음과 일치된 믿음입니다.
주님은 나의 최고봉 새벽 묵상. 오늘은 4월 20일 관심입니까? 아니면 일치입니까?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주제, 죽는다는 것은. 갈라디아서 2장 20절은 복음의 핵심이자 사도 바울의 가장 중요한 신앙 고백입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는 것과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다 라는 의미를 분명하게 알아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의 출발점은 죄성이 죽었다라는 사실에 근거합니다. 챔버스는 우리의 감정적인 표현과 지적인 믿음의 모든 것을 통해 죄성, 즉 나 자신의 권리가 죽었음을 선포해야 한다고 말을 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것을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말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챔버스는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닮기로 작정하였다거나 그분을 따르기로 노력할 것이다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대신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로 일치되어 십자가에 못 박혔다 라고 말합니다. 주님과 함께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히는 순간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일들을 우리 안에서 역사하십니다. 십자가에서 이루신 일이 무엇인가요? 우리의 모든 죄를 없이 하신 것이죠. 우리를 의롭다 인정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챔버스의 말입니다. 기꺼이 나 자신을 온전히 주님께 드리면 성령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을 내게 부여하십니다. 우리의 신앙에서 우리는 거룩을 원하지만 거룩해지지 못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닮고자 원하지만 그렇게 되지 않는 이유가 명백히 있습니다. 그것은 왜 그렇습니까? 우리 자신을 주님께 온전히 드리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혹시 1월 30일의 말씀 여러분들 기억나시나요? 또 궁금하신 분들이 있다면 한 번쯤 1월 30일로 다시 돌아가 보시고 다시 이 말씀을 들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렁이가 밟으면 꿈틀거리는 이유를 제가 말씀드렸는데 여러분들 기억나시나요? 그건 왜 그렇습니까? 완전히 밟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거룩을 추구하면서도 거룩하지 못한 성품이 자꾸 고개를 드는 것은 완전히 십자가에서 주님과 함께 죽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종종 신앙이란 매일 죽는 연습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오스왈드 챔버스가 아니라 오스왈드 샌더스라고 하는 사람은 하나님과 친밀함 누리기라고 하는 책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성경과 경험을 통해 알 수 있는 사실은 하나님과 우리의 친밀함의 정도를 하나님이 아닌 우리 자신이 결정한다라는 것이다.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며 그리스도의 말씀이 내 안에 거하는 것, 그것이 바로 친밀함이다. 그리스도의 말씀을 항상 묵상하고 사랑하고 믿고 순종할 때 우리는 점점 더 그리스도의 생각을 받아들이고 반영하게 된다. 그의 의지가 우리의 의지가 되고 우리는 그가 바라는 것만 바라게 된다.
내가 매일 그리스도 안에서 죽기로 결정할 때 매일매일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살아계심을 경험하고 고백하고 친밀한 관계를 누릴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한 줄 노트. 그리스도와 함께 죽는다라는 것은 결심하거나 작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죽는 것입니다. 두 번째 주제, 이제는 내가 산다. 우리는 그동안 내가 산다라는 말을 신앙적인 차원에서 아주 부정적인 의미로 생각해 왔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내가 산다라는 이 말은 여기서 조금 다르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완전히 죽기 전에는 나의 개선이 여전히 남아있지만 십자가에서 완전히 죽은 후에는 이전에 나의 마음을 다스리던 성향이 완전히 바뀝니다. 십자가에서 완전히 죽은 내가 이제는 살아서 주장하지만 더 이상 사단의 권리를 찾아볼 수가 없는 것이죠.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이라고 하는 이 말이 어떤 의미일까요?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데 내가 사는 것이 나를 위해 죽으신 주를 위해 사는 겁니다. 잘 기억하십시오. 이것은 믿는 믿음, 자신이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부여해 주신 믿음으로 살게 되었다라는 바울의 고백인 겁니다. 내가 완전히 십자가에서 죽기 전에는 나의 믿음으로 살아보려고 발버둥 치지만 실패하고 낙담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십자가에서 죽은 후에는 내 안에 하나님께서 폭포수와 같은 그러한 은혜를 부어주시면서 우리는 살아가게 됩니다. 이제 믿음은 나의 의지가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이런 표현을 씁니다. 죽음을 같이 한 친구보다 더 깊은 관계는 없다. 죽음의 고비를 같이 넘어가고 죽음의 순간을 지켜줄 수 있는 친구를 향해 우리는 친밀함이라는 표현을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님과 함께 죽고 주님과 함께 살았다면 그 친밀함의 정도를 어떻게 우리는 표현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장 원하시는 것은 바로 이 친밀함입니다. 라준석 목사님이 쓴 친밀함이라는 책에 이런 구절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합니다. 하나님의 친밀하심을 경험하는 것이 사역의 시작입니다. 여호와의 친밀하심을 경험하는 시간이 예배입니다. 이것이 헌신의 시작입니다. 당신을 품에 안고 하나님의 비밀을 말씀하시는 것을 경험하십시오. 당신과 친구처럼 하나님의 꿈에 대하여 의논하는 것을 경험하십시오. 하나님에 대하여 아무리 지식이 많아도 친하지 않으면 소용없습니다. 하나님의 친밀함을 경험하십시오.
이제 내가 산다라는 것이 전혀 하나님과 적대적인 관계에 있지 않습니다. 이제 내가 산다라는 것은 가장 친밀한 상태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작점이 됩니다. 챔버스는 이러한 믿음을 하나님의 아들이 소유하셨던 믿음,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완전히 하나님께 복종하심으로 이루셨던 그 믿음을 우리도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완전히 죽음을 통해 이루는 것입니다. 이제는 내가 산다라는 고백이 우리들에게 철저한 기쁨과 감격으로 찾아와야 합니다. 이제 내가 산다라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라 라는 기대감이 있어야 합니다. 이제 내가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이라 어둠 속에서 고민할 필요가 더 이상 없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순종하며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음을 확신하게 됩니다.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죄의 권세를 물리치는 능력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한 줄 노트. 이제는 내가 사는데 그 안에 그리스도께서 계시니 참으로 놀라운 일입니다. 오늘 하루 이러한 질문을 가지고 살아가 보면 어떨까요? 오늘 하루 내가 하는 일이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 있을까요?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말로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라고 말하지만 완전히 죽지 않을 때가 많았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하는 일들이, 내가 원하는 일들이 하나님과 적대시 되는 일들도 참 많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바라는 것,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니 이제 내가 사는 것도 유익하니라. 내가 사는 것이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것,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 되는 그 기쁨을 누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